많은 매니아들이 꼽는 재미있는 스릴러 시리즈가 바로 넬레 노이하우스의 타우누스 시리즈입니다. 이 시리즈의 완전 최신작이 나왔는데요. 이번 여름에 너무나 재미있게 봤던 웰메이드 스릴러 드라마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아시죠? 그게 바로 이 타우누스 시리즈였습니다. 그 드라마가 원작 소설이 있다고? 게다가 시리즈라고? 이거 완전 정주행 각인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책부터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책에도 백설공주에게 죽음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그거에 대한 소설을 쓰는 사람도 하나 나와가지고 그 드라마의 여운과 감흥이 아직 따끈따끈할 때 보시면 아, 이거 발견하는 재미가 또 있어가지고 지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책이 조금 더 재미있고 의미 있게 느껴지는 이유는요. 범죄도 범죄지만 사적 제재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환기시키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좋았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독일에서도 이런 말들이 있었나 봐요. 이번 책 몬스터는요, 넬레 노이하우스의 소설답게 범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의 사연이 한두 페이지 짧게 소개된 다음에 본격적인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. 안네라는 독일 여자가 자기 딸이 연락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불안해해요. 뭐 요즘 십 대들은 핸드폰 없이 아무데도 가지 않잖아요. 그래서 결국 실종 신고는 살인 사건으로 바뀌게 되고 우리가 너무나 익숙해진 그 이름 보덴슈타인 반장과 피아 형사가 이 사건을 담당하게 됩니다. 보통 이런 소설이라면 용의자들이 주변에 하나둘씩 나타나고 수사를 하고 쫓고 쫓기고 이런 큰 구조에서는 변함이 없는데 좀 독특한 인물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. 피해자인 안네에게 누군가가 접근을 해와요. 만약에 범인을 찾는다고 해도 그냥 교도소에서 몇 년 살다가 나올 거 아니냐. 그것만으로 이 억울한 마음이 다 괜찮아지겠냐. 와, 이 말에 흔들리는 겁니다. 무분별한 에스엔에스의 남용으로 사건 수사에 어려움을 주는 것도 너무 현실적이었고, 이런 사적 제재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과 이것에 대한 다른 울분을 터뜨리고 또 다른 피해를 양산하는 모습에 대해서 어, 너무 리얼해서 더 재미있게 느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얼핏 드러나는 사소한 실수랑 힌트에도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피아 형사가 되게 매력적이었고요. 이제는 보덴슈타인 반장님 쉰일곱 살이라서 내리막을 <laughs> 준비해야 되고, 피아도 이제 가족에서 여러 가지 막 좋았다 나빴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런 관계도 되게 재미있습니다. 또 스포일러를 할 수는 없지만 저는 법정씬이 정말 강렬하면서 이 소설 전체의 긴장감을 높여주고 궁금증을 더해줘가지고 와, 역시 두 권짜리로 스케일을 키울 땐 키울 만한 근거가 있고 자신감이 있구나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. 사건의 진상에 가까워질수록 막 콩닥콩닥하는 것도 재미있고요. 추격전에서 보여주는 액션씬도 여전합니다. 그리고 오랫동안 시리즈를 보면서 이제는 보덴슈타인과 피아 주변 사람들의 가족이나 이런 관계들이 내 이야기처럼 훈훈하거나 안타깝게 느껴지잖아요. 그런 면이 특히 아주 생생하게 잘 살아있어서 너무나 재미있었습니다. 아는 맛이라서 더 끊을 수 없이 재미있는 타우누스 시리즈의 최신작 몬스터입니다.